주님을 향한 신뢰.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풍랑 가운데 안식 누리기. 두려움과 안식은 반대 개념입니다. 두려움 가운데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안식과 평안 가운데서는 무엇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자녀들이 주님을 향한 확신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시며 어떠한 위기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기에 조금도 변함없이 믿을 만한 자녀들이 되어줄 것을 기대하십니다. 제자들이 풍랑 가운데 두려워했던 이유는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문제는 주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만 신뢰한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풍랑이 보이자 주님을 인정하지 않은 제자들을 보시고 주님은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며 책망하십니다. 질책하시는 jesus을 보며 제자들이 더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적을 보아도 또 실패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런 상황에서 주님과 함께 있으며 온전히 신뢰할 때 주님께 실망이 아닌 기쁨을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의 두려움과 미래의 불확실성은 모두 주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찾아옵니다. 인생에는 폭풍도 없고 위기도 없이 그저 인간의 최선을 다하기만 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오면 우리가 누구를 신뢰하는지를 당장 드러냅니다. 풍랑 가운데서 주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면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날 때 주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을 것입니다. 챔버스는 이러한 안식의 신학을 성화라고 말하며 그 의미를 설명합니다. 성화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역사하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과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제자들은 배 안에 주님과 함께 있었지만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놀라운 진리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때 주님이 우리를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지하는 법을 배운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봅니다. 챔버스는 초보의 영적 체험에서 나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권면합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 한가운데서야 누구를 신뢰하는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인생의 풍랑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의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문제는 풍랑이 아니라 신뢰 여부입니다.